마니 이든. The 280 days waiting to meet you. 이든이가 엄마 아빠한테 온지도 모르고 일본 여행 신나게 했었었어. 돌아와서 너가 온 걸 보고 아빠는 엉엉 울었었다. 너무 기쁘고 감사하다고. 우리 이든이 콩아리 시절이다? 어디 있는지를 알겠어? 너의 심장 소리를 처음 듣는 날, 우와, 우와 이러면서 정말 얼떨떨했었어. 아직 너무 작은 이든이었거든. 이렇게 조그만데 팔다리가 다 생겼대. 세상에, 세상에. 너무 신기하더라. 이든이 태동을 계속 느끼는데 아빠는 모르겠다는 거야. 그리고 그거 알아? 막 움직이다가 아빠가 손을 딱 대면 이든이가 조용해지던 거야. 그런데 어느 날 이든이가 아빠가 손을 댔는데도 퉁퉁 퉁퉁 이렇게 해줬다. 그래서 아빠가 뭘 했는 줄 알아? <laughs> 아빠는 바보같이 우와 우와 이랬단다. 두 번째 정밀검사 때 이든이가 얼굴을 싹 보여준 거야. 살짝. 근데 너의 오똑한 코를 보고 크, 역시 아빠 닮아서 코 높구만. 역시 우리 아들은 다비드상이구만. 이렇게 엄마가 얘기했었어. 우리 이든이는 나중에 아빠 같은 남편이고 아빠가 되면 너무 좋겠어. 아빠가 엄마를 참 많이 웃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주거든. 이든아, 우리 아빠한테 잘하자.